안녕하세요. 자, 여러분 이번 우리 세무사 종합반에서 원가관리회계 강의하는 이승우라고 합니다. 그럼 제가 그 짧은 시간 동안 그 우리 앞으로 어떤 내용을 좀 배우게 될지 주로 그 커리큘럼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하거든요. 저희가 이제 제가 강의하는 원가가 다른 과목들하고 약간 커리큘럼에 좀 차이가 있어서요. 그래서 여러분이 앞으로 공부하실 때 이제 어떤 순서대로 맞춰서 또 이제 어느 수준까지 하시면 좋겠는지를 제가 간략하게 여러분 좀 소개해 드릴게요. 일단 그 우리 공부 시작하시기 전에 뭐 미리 아실 수도 있고요. 우리 정보를 조금만 찾아보셔도 아시겠지만 우리 원가는 1차도 40점이고요. 그 다음에 2차도 40점입니다. 몇 년 전까지는 원가가 37.5였거든요. 1차는, 2차는 뭐 무조건 40이고요. 근데 이제 한 3, 4년 전부터 바뀌어갖고요. 매년 원가도 40점 내고 있거든요. 그 다음에 여러분 이제 한 가지 우리 원가가 상대적으로 여러분 처음에 접근하시기 이제 물론 이제 이 공부라는 게 개개별의 특성 약간 적성이 좀 있으셔서 어떤 분 아니실 수도 있는데요. 대체적인 학생들은 이제 원가를 조금 더 쉽게 느끼시거든요. 처음에 공부를 하시면. 왜냐면 이제 여러분 그 뭐 예를 들어 여러분 세법이나 법 과목 같은 경우는 저도 처음에 공부해 보면 약간 용어가 낯설어요. 우리가 평소에 잘 쓰거나 듣고 보고 하지 못한 용어를 막 쓰다 보니까 그러면 좀 어려움이 있는 것 같고요. 재무회계 같은 경우는 무슨 뭐 발생주의니 뭐 차변대변이니 분기니 막 이런 얘기 막 하거든요. 여기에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초반에 약간 적응기가 좀 필요해요. 근데 원가는 그런 게 없어요. 원가는 우리 무슨 이상한 용어를 듣도 보도 못한 걸 쓰지도 않고요. 뭐 발생주의니 차변대변이니 기업회계 기준 이런 거 나오지도 않아요. 원가는 우리 원가관리회계는 뭐 구체적인 건 나중에 배우겠지만 철저하게 논리로 갑니다. 이게 완벽하게 논리적으로 풀어내는 거라 여러분 사실 우리가 그 조금 더 논리적인 사고를 좋아하시고 뭐 한간에는 수학 잘해야 원가를 잘한다 이런 얘기겠지만 수학하고는 전혀 관계없고요. 약간 그 논리적인 사고를 좀 잘하시는 분들이 사실 원가를 매우 잘하시는 경향도 있거든요. 자, 근데 여러분 이제 제가 말씀드린 건 이제 원가가 특징이 시험에서 이렇다는 거고요. 자, 우리 커리큘럼 제가 잠깐만 소개해 드릴게요. 우리 학원에 기본적인 커리가 이렇게 가거든요. 기본 종합반, 그 다음에 심화반. 아마 여러분이 이제 그 공부를 시작하시면 저희 학원이 객관식반 하고 여러분이 1차 시험을 보실 거고요. 그 다음에 이거 합격하고 나면 저희가 2차 동차반이 열리거든요. 자, 이제 당연히 누구나 여러분 목표와 꿈은 이제 요때 2차를 합격하고 이 바닥을 떠나시는 건데 뭐 이제 그러기 쉽지 않다는 게 문제긴 하지만, 자, 여러분 제가 그 처음에 원가가 제가 강의하는 원가가 다른 과목하고 약간 커리큘럼의 차이가 있다라는 건 왜 그러냐면 이런 문제가 좀 있습니다. 저희가 1차 공부를 시작하시면 이제 원가가 꼴랑 여러분 40점밖에 안 돼갖고요.
여러분 1차 시험에 가면 갈수록 사실 원가에 좀 소홀해져요. 원가가 약간 암기 과목도 아니고요. 또 배점도 좀 낮은 과목이다 보니 시간이 가면 갈수록 결국 우리가 좀 원가를 소홀하게 되고, 이제 요즘은 그런 분이 많이 안 계시긴 한데요. 예전에는 원가를 버리고 가시는 분도 좀 있었거든요. 근데 요즘은 그런 분 거의 안 계시는 것 같은데, 왜냐면 일단 말씀드린 것처럼 배점이 낮고 암기 과목이 아니라서 막 벼락치기가 좀 안 되는 것 같으니까 가면 갈수록 우리 원가를 자꾸 소홀히 하고 이제 뭐 배점이 높은 뭐 법 과목이나 재정학 이런 데에 좀 시간을 많이 쓰시고 하는데, 여러분 근데 요즘 문제는 이게 예전하고 좀 달리 세무사 1차의 응시 인원이 몇 년 전에 비하면 거의 2배 가까이 늘었거든요. 그러니까 요즘 1차 경쟁률이 매우 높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이 나중에 시험 결과지를 보면 아시겠지만 상당수 학생들이 점수가 좀 컷 주변에 모여 있거든요. 그러니까 뭐 떨어지시는 분이 막 20점, 30점이 모자라서 떨어지지 않고요. 불과 몇 문제 이런 차이기 때문에 이제는 원가를 좀 하셔야 되거든요. 이제 하셔야 되는 분위기인데, 문제는 여러분 저도 시험 직전에 가면은 원가에 그렇게 많은 시간을 쓰는 게 어렵다는 거를 저도 인정해요. 물론 그리고 시험 직전에 원가에 많은 시간을 쓰는 걸 권해드리지도 않고요. 원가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처음에 암기 과목이 아니거든요. 이게 약간 논리로 가는 과목이라서 여러분이 뭐 예를 들어 이때 원가를 좀 공부하셨다가 몇 달 손을 놔요. 그리고 이때 원가책을 다시 펴보잖아요. 처음에는 약간 기억이 안 나는데 이게 약간 원가는 저는 좀 자전거 타기 비슷한 걸 좀 비유하는데 오랜만에 보면 좀 낯설지만 다시 이 기억을 일깨우는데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거든요. 이게 막 외우고 이런 과목이 아니라 그래요. 좀 습관처럼 푸는 과목이거든요. 그럼 그래서 저는 강조하는 게 뭐냐면요. 원가는 시험 직전에 가서 공부를 많이 하시기가 좀 어려운 과목입니다. 이게 배점도 그렇고 과목의 특성도 그렇고요. 그래서 미리 하셔야 돼요. 미리. 여러분 저희가 이제 기본반을 이제 저희가 개강을 하면 우리 교재를 요 교재를 쓰는데요. 우리 슬라이드에 떠 있는 아마 교재도 어두운 색이라서 뭐 글씨만 둥둥 떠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 이게 책이 있거든요. 책 모양이 있는데 잘 안 보이실 거예요. 근데 이게 요 교재가 여러분 특징이 뭐냐면요. 우리 기본 강의의 교재 제가 특징을 좀 설명해 드릴게요. 이때 사용한 우리 교재가 최근에 중요한 1차 기출과 그 다음에 또 최근에 여러분 약간 중요하면서 좀 쉬운 이건 좀 쉽게도 해야 돼요. 왜냐면 지금 보시긴 바로 보시기 좀 어렵기 때문에 2차 기출 이런 거를 위주로 제가 교재를 좀 만들어 놨거든요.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그 이제 뭐 대학 교재 같은 원가 책들은 약간 예제나 내지는 뭐 20년, 30년 전 되게 오래된 유형들의 문제나 이런 걸 주로 많이 수록을 하는데, 우리 원가관리회계는 이 재무회계나 세법과 달리 개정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이 30년 전 원가회계 교재를 보셔도요, 지금 원가관리회계 교재와 내용은 똑같아요. 그러나 문제는 뭐냐면 개정이 없기 때문에 이게 매년 똑같은 내용을 공부하잖아요. 근데 시험을 내시는 분이 매년 똑같은 걸 시험에 낼 수는 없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매년 난이도가 조금씩 오르면서 약간씩 경향이 바뀌어요. 근데 그게 한 1, 20년 정도 쌓이고 나면 불과 20년 전 기출과 지금, 그러니까 20년 전 기출과 지금 기출을 비교해보면 난이도 차이가 엄청나고요. 경향도 좀 달라요. 내용은 같은데 문제의 스타일이 좀 많이 바뀌어 있고요. 난이도가 많이 올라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우리 문제가 여러분이 기본 과정에서 이제 저희가 좀 쉽고 20년 전 문제 이런 거 이제 대학 교재 예제에 있을 법한 그런 문제를 열심히 공부하시면 물론 이제 그게 여러분의 뭐 기본기를 쌓고 이런 도움이 되겠죠. 그러나 이제 최근 시험에 어떤 게 나오는지는 다시 또 공부하셔야 되거든요. 왜냐면 20년 전 문제 공부해서는 지금 문제를 못 푼다니까요. 그러나 여러분, 제가 이제 이게 다년간 여러분한테 강의를 해보고 열심히 가르쳐 보니까 원가는 특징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초반에 접근하기에 그렇게 낯선 과목이 아니거든요. 약간 뭐 수학까지 표현하기는 좀 어렵고요. 뭐 간단한 산수 정도와 이제 좀 적당한 국어 실력, 약간의 회계 지식 이런 것들을 모아서 이제 약간 논리적인 사고로 문제를 푸는 과목입니다. 그러니까 초반에 접근하기 어렵지 않기 때문에 그럼 우리가 기본 강의에서 제가 뭐를 할 거냐면 이제 우리 기본 이론을 당연히 배우겠죠. 배우지만 동시에 우리가 교재에서 뭘 풀어버릴 거냐면 가장 최근 기출문제 위주로 볼 겁니다. 왜냐면 이게 이제 여러분 솔직히 다른 과목은 좀 어렵다고 봐요. 그러니까 우리 뭐 다른 기타의 과목들은 기본반에서 진짜 1차 기출문제를 올해 본격적으로 다 풀어버리자 이런 목표로 하기보다 기본반의 목표는 말 그대로 기본 이론을 쌓고 문제 푸는 기본 지식을 습득하고 뭐 이런 거겠지만 원가는 그 정도에서 끝내지 마시고요. 내용이 좀 쉽다니까요. 그러니까 진짜 1차 시험 기출문제, 그러니까 당장 내일 시험장 들어가도 충분히 80% 이상 문제를 풀 수 있을 정도, 그 정도를 목표로 하고, 그러니까 중급회계랑 같이 진도가 나가겠지만 중급회계보다 훨씬 더 높은 정도로 목표치를 잡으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최근에 1차와 조금 더 욕심을 내자면 쉬운 2차 문제 정도까지를 다 푸는 걸 제가 목표로 할 겁니다. 여러분, 그러면 이제 장점이 뭐가 생기냐면 보세요. 우리가 보통 이제 기본반을 하고 1차 시험 보기 전에 객관식 공부를 좀 하는데, 여러분 제가 이거를 여러분 선택에 좀 맡길게요. 왜냐면 제가 목표로 하는 건 뭐냐면요. 우리 여기서 있는 얘가 이제 기본서를 사용할 건데 이 기본서만 열심히 잘 보셔도 말씀드린 것처럼 당장 시험장에 들어가서 1차 한 80% 이상 풀 수 있을 정도를 목표로 할 겁니다. 그러려고 제가 최근 기출문제 위주로 문제를 다 바꿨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요 교재를 한 2년 정도마다 개정을 하는데요. 이제 개정할 때 주안점을 두는 건 항상 뭐냐면 말씀드린 것처럼 원가는 내용 개정은 없어요. 이게 뭐 세법처럼 뭐가 개정되고 이런 건 없는 과목이거든요. 근데 이제 문제의 경향이 조금 바뀌기 때문에 제가 이거 2, 3년 텀으로 개정을 하면 이론은 거의 안 건드려요. 바뀔 게 없으니까요. 근데 이제 문제를 옛날 문제들을 다 드러내고 그 자리에 새로운 유형의 문제를 집어넣거든요. 이제 그게 제가 항상 하는 개정인데, 그러니까 요 교재만 여러분이 잘 푸셔도 1차 시험 보시기에 전혀 부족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저는 우리가 목표로 하는 거는 다른 과목들은 아마 기본서 보시고 기본서만 갖고 1차를 보는 게 사실 약간 모자랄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객관식 가서 실제 문제 푸는 연습을 해야 되겠지만 원가는 기본서에서 제가 1차 시험에 최근에 나오는 난이도와 유형을 다 보여드릴 거거든요. 그리고 그걸 실제 우리가 풀 거라고요. 그럼 저희 학원에 오시면은 이제 중간에 모의고사도 봐야, 진도별 모의고사. 그 진도별 모의고사도 다른 과목들은 좀 쉬운 거 예제 같은 느낌의 문제를 내겠지만 저희 원가는 진짜 1차 기출 같은 걸 내버립니다. 제가 그 정도의 난이도와 유형을 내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원가는 말하자면 기본반에서 1차 준비를 끝내자. 이걸 제가 목표로 하고 있어요. 1차 준비를 기본반에서 끝내자. 왜냐면 이때 여러분이 원가를 좀 소홀히 하시거나 미진하게 준비하시면 제가 다시 강조하지만 가면 갈수록 원가는 공부하실 시간이 거의 없을 겁니다. 배점이 낮아서 여러분이 잘 안 하시거든요. 그럼 결국 원가를 대강 준비하고 1차 시험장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요즘에 1차 경쟁률이 너무 높아요. 그러니까 그럼 우리 목표는 기본서에서 1차 준비를 끝내는 거. 이거를 제가 목표로 좀 할게요. 오히려 여러분 과거에는 학생들이 뭐라고 하시냐면 뭐 기본반 공부하고 심화반은 선택이고 객관식은 꼭 해야 1차를 보고 이런 건데 우리 원가는 제가 반대를 좀 권해드릴게요. 당연히 기본반은 하셔야죠. 내용을 뭐 아무것도 모르면 문제를 풀 수 없으니까요. 그런데 저는 객관식을 좀 선택으로 둘게요. 왜냐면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기본서에 있는 문제만 충분히 잘 푸셔도 1차 시험에 모자라지 않게 준비하려고 하거든요. 물론 내가 수석해서 신문에 이름 한번 놔보자 이놈아 하시면은 객관식 보시면 더 유리하겠죠. 근데 이제 다른 과목, 뭐 사실 우리가 원가만 공부할 수는 없잖아요. 다른 과목과의 밸런스를 생각하면 객관식을 원가에서 뭐 경우에 따라, 특히 여러분 완전히 초시생이신 경우는 이제 세법 이런 법 과목들이 굉장히 부담스럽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이때 원가를 많이 하시기가 어려울 수 있으니 우리가 미리 좀 끝내놓자. 이거를 제가 목표로 좀 할게요. 그 다음에 오히려 이제 여러분이 혹시 이제 이런 정보까지 알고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세무사는 1차 보시고 2차 시험까지 올해 같은 경우도요.
시간이 이 중간에 기간을 한 3개월 정도 줍니다. 저는 이거 왜 이런지 잘 모르겠어요. 이게 이렇게 하면 3개월에 시험 준비가 절대 안 되거든요. 뭐 세법학 이런 거 하셔야 되니까. 이게 왜 이러는 거지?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해마다 이게 길어도 1차에서 2차 사이에 간격이 4달을 넘지 않거든요. 아무리 길어도 4달이고요. 보통 3달입니다. 그러니까 3달 동안 2차를 준비해야 되는 게 가능하지가 않아요. 사실 양이. 그래서 또 학생들이 이제 이때 조금이라도 시간의 투입을 줄이는 게 원가거든요. 원가가 우리 세법이 뭐 회계학 2부에 세법학 1, 2부 하면 300점이니까 세법을 뭐 줄일 수는 없고요. 재무회계 60이니까 이제 40점의 원가를 조금 투입을 줄이시는데 여러분들 전 괜찮다고 봐요. 그래도 괜찮으나 그게 되려면 우리 심화 때 2차 공부를 좀 미리 해놓으시면 이게 동차에 매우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심화 때 2차 공부를 미리 해놓잖아요. 그리고 난 다음에 1차를 합격하시면 동차 기간 동안에 원가 수업 다시 듣지 마시고요. 그 심화 때 공부하셨던 거 그거 위주로 그냥 혼자 빠르게 복습하셔도 우리 2차 시험 보실 수 있거든요. 뭐 충분하다고까지 제가 말씀 못 드리겠지만, 그러니까 오히려 여러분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이제 우리 기본반에서 정말로 여러분 제가 1차의 중요한 문제들, 최근 1차에 나왔던 또 앞으로 반복 출제 가능성이 있는 것들과 2차의 쉬운 것들을 좀 미리 땡겨 볼 거예요. 그리고 우리가 다른 과목과 달리 기본반에서 1차 시험 끝내자, 이걸 목표로 하자고요. 뭐 객관식까지 끌고 가고 이럴 생각 하지 마세요. 그 다음에 이게 충분히 오히려 됐으면 내 원가가 좀 할만한데? 이런 생각이 드시면 심화를 좀 하셔갖고 그 내년도 동차를 약간 미리 땡겨서 공부하셔서 2차에 대한 부담을 좀 줄이시면 동차의 전반적인 일정에 매우 도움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그거가 오히려 여기가 좀 더 필요하지 않나 라고 말씀드리고요. 여기까지 여러분 잘 따라가셨으면 굳이 객관식을 공부해야 되나? 이거는 제가 나중에 여러분 선택에 맡길 거라고요. 물론 기본반 제대로 공부 안 하시게 되면 이때 가서 객관식 보시는 게 나아요. 이게 이제 투입 대비 효익상 이때 객관식을 보시는 게 낫겠지만 기본반 제대로 공부하시면 뭐 객관식 굳이 안 보시거나 뭐 그 시간에 차라리 여러분 최근 기출을 한 몇 년치 인터넷에서 받아다가 풀어보시는 게 나을 수도 있고요. 그러니까 우리 원가는 아무래도 초반에 여러분 이제 우리 개강하면 5, 6월 두 달 동안 진도 나갈 건데 5, 6월 두 달 동안 확실히 재무회계나 뭐 7월에 진도 나가는 세법보다 우리 초반에 약간 입문하기가 좀 심리적으로 좀 편하고요. 공부할 것도 좀 적고 이러니까 목표를 좀 높게 잡고 그 기본반 끝나고 나서 정말 내가 1차 시험을 풀자 라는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이 수업에 좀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거 제가 좀 부탁을 드리고요. 우리 회차는 여러분 24회 공지가 돼 있는데 24회 조금 어렵고요. 한 2, 3회 정도 보강 있을 겁니다. 그러니까 우리 보강도 좀 있을 거라고 생각해 주시고, 뭐 이거 제가 수업 시간에 말씀드리겠지만 당연히 우리 수업 실제 시작하면 책 당연히 들고 오셔야죠. 계산기도 같이 좀 들고 오시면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로 우리 5월, 6월 달랑 두 달인데 두 달에 보강까지 해봐야 한 26, 7회 수업인데 이것만 딱 공부해서 1차 시험에 한 80% 이상 득점할 수 있는 그런 실력을 만드는 걸 저희 목표로 할게요. 그죠? 여기까지 제가 우리 과정 설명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뭐 우리 과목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과 이제 앞으로 뭘 공부하자 이런 게 중요하다 이런 것들은 우리 실제 수업 시간에 뵙고 말씀드리죠. 우리 짧은 해설, 우리 그 설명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